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clears throat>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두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오늘 말씀 제목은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어, 오늘 본문의 배경을 좀 이해해야 되는데요. 어, 바로 앞에 보면 이제 우리 불신자도 들어봤을 유명한 오병이어의 그 기적, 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어, 기적을 베푸사 오천 명을 먹이고 남았던 그 유명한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난 이후에 어, 그 사건을 체험한, 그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막 이렇게 몰려온다 정도가 아니고 예수님을 따라 붙기 시작했는데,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아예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예수님을 이제 따라 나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피하셨고 이십이 절에 보면 바다 건너편 <clears throat> 어, 가버나움으로 이렇게 제자들을 먼저 보내고 예수님도 뒤따라가시면서 가버나움으로 피하셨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배를 타고 가버나움까지 예수님을 따라와가지고 우리의 임금이 되어달라고 지금 하는 장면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대답이 이십육 절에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어, 이제 육신의 배고픔의 그 배고픔이라고 하는 문제를 해결받았잖아요. 배고픔이라는 문제를 해결받고 배부름이라고 하는 응답을 체험한 겁니다. 그리고 나니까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면 대단하게 자기들이 어, 성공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다는 굉장한 이게 뭔가 이제 야망이 생긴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금 따라오는 이유는 예수님을 찾는 까닭은 바로 떡입니다. 떡. 육신의 떡. 육신의 떡. 근데 사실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그 육신의 떡이 아니거든요. 생명의 떡이요. 영의 양식을 주려고 하는 건데 이 사람들은 자꾸 육신적인 떡만 쳐다보고 자꾸만 예수님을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을 양식을 위하여 하라. <clears throat> 자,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출애굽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의 실제 역사 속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역사적 팩트인데요. 사백 년 가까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구원해 주셨잖아요. 출애굽해 주셨다. 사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안 좋은 상태에서 더 나은 상태로의 이동을 뜻하는 거 아닙니까? 아, 나를 구원해줘서 너무 고맙다. 안 좋은 상태에서 더 나은 상태로의 이동, 안 좋은 곳에서 더 좋은 곳으로의 이동이 이제 구원의 상태란 말이죠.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있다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고 출애굽했는데 웬일입니까? 얼마 안 가서 광야에서 어, 계속 불평하고 계속 원망하더니 원래 있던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모세를 죽이고 돌로 쳐서 죽이고 우리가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다니까요. 왜 그랬을까요? 어, 더 나은 곳으로 빠져나온 줄 알았는데 그 이전 상태보다 못하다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 더 못하다는 상태가 뭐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이렇게 돌아다닌 동안에 사실은 이게 기본적인 생활이 안 됐다니까요. 마실 물이 없었어요. 마실 물도 없고 먹을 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진짜 목말라 죽고 굶어 죽을 판입니다. 그래도 애굽에 있을 때는 비록 노예였지만 밥은 먹었거든요. 물은 마셨단 말이에요. 한 번씩 고기도 먹었다고 나와요. 말하자면 목말라 죽는 게 낫습니까? 노예라도 밥을 먹고 사는 게 낫습니까? 굶어 죽는 게 낫습니까? 목말라 죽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 노예라도 밥 먹고 물 마시면서 생명을 유지하는 게 낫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굶어 죽으실래요? 아니면 노예로 있어도 좋으니까 밥 먹으면서 생명을 유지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그 사람들이 돌아가고자 했던 것이 어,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인 겁니다. 자, 근데 어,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을 굳이 그렇게 열 가지 기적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빼내가지고는 밥도 안 주고 마실 물도 안 주고, 아니, 하나님 능력이 없습니까? 보니까 반석에서 생수도 터뜨리시고 하늘에서 만나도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라고 하는 새도 바람을 불어서 몰아와가지고 고기도 먹게 해주시는 거 보니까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 왜 빨리빨리 미리 밥 안 주고 물도 안 주고 먹을 거 안 주냐고 말이에요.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는 것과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것에 갭이 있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뭘 원하는 거죠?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원하고 육신의 떡을 먹기 원하고 육신의 성공과 자신의 꿈을 이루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믿고 하나님 바라보고 나왔더니 먹을 것도 없어. 마실 물도 없어. 계속 아말렉이 쳐들어오고 죽을 고비를 막 계속 넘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돌아가려고 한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건 뭡니까? 영적인 생명이요, 영적인 양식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인데, 아니 그러면 예수 믿으면은 목말라도 어? 목말라 죽어야 되고 굶주려 죽어야 되고 뭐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수 믿는 축복 안에는 영적인 축복뿐만 아니고 육신의 축복과 굉장한 이유 있는 성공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왜 하나님이 미리 물을 안 주시고 미리 먹을 걸 안 주셨냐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기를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주려고 했던 건 뭐냐? 단순히 육신의 떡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려고 했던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말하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불러내어서 당신의 백성을 삼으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기 원하신 겁니다. 육신의 떡을 넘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육신의 떡을 넘어 생명의 떡을 먹으면서 성막을 만들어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적인 힘을 얻어서 내가 누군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완전히 내 존재에 대한, 내 인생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하나님은 시작하기 원하시는 겁니다. 자, 그 지점에서 하나님은 이유 있는 건강도 주시고, 이유 있는 경제도 주시고, 이유 있는 떡도 주시고, 이유 있는 성공을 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애굽에서 빠져나온 이 사람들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이고 뭐고 사실은 아직도 오로지 나라, 오로지 나 중심이요. 영적인 거 모르겠고 오로지 육신 중심이라. 하나님의 계획 잘 모르겠고 오로지 성공, 출세, 명예 중심이라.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내려고 하는 것과 하나님이 주려고 하는 것에 이게 갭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 미리 먹을 것도 주고 미리 마실 물도 줄 수 있지만 자꾸 어려움으로 몰아가고 위기로 몰아가면서 그들을 흔들어 가지고 흔들어 가지고 완전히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에 찌들어 있는 나를 자꾸 드러내시는 거예요. 자꾸 드러내시는 거예요. 자, 쉽게 표현합시다. 왜 예수 믿었는데 경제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까? 왜 예수 믿었는데 질병이 안 낫습니까? 왜 예수 믿는데 성공이 잘 안 됩니까? 잘 안 되는 정도가 아니고 어떻습니까? 아, 예수 믿었는데 전에보다 더 경제가 힘들어. 저는 그래, 전에는 그래도 불신자로 살 때는 건강이라도 했는데 예수 믿고 웬일입니까? 어느 날 병원에 가보니까 암이라. 전에 불신자 때는 그래도 뭐 잘 나갈 때는 나도 한때 잘 나갔는데 예수 믿고 뭐가 사업이 잘 안 돼. 수입이 별로 없어. 월세 내기도 힘들어. 먹고 살기도 빡빡해. 이거 뭐지? 더 나은 상태로 온 거 맞냐 그 말이야.
하나님이 보실 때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면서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으로 충만함을 힘입어서 보좌의 축복으로 주시는 빛의 경제, 빛의 건강, 빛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현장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기 원하시는데, 이 영적인 축복과 사명에는 도무지 관심이 없고 오로지 육신적인 축복과 육신적인 응답과 육신적인 성공이라고의 성공에 대한 기준만 딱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예수 믿고 교회 다니겠다고 왔다가 어렵고 힘들고 잘 안 되니까 교회 떠나는 사람 많아요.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고 신앙생활 한다 했는데 자꾸 어려움이 와. 예? 건강에도 문제가 오고 경제에도 문제가 오고 가정에 문제가 와. 아, 나 그냥 원래로 돌아갈래 <laughs> 이래가지고 교회 떠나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 많다니까요. 사실은 그 사람은 아직 진짜 예수 믿은 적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모습은 교회에 왔고 모습은 예배 시간에 앉아 있지만 그 마음 속에 원하는 것은 오늘 제목처럼 예수님을 찾는 까닭은 자기도 모르게 오래된 각인된 것에 의해서 오로지 육신적인 거예요. 육신적인 거. 육신적인 생명, 육신적인 응답, 육신적인 성공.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럼 하나님이 육신적인 거는 모두 다 악하다고 하고 그건 안 주시는 거냐? 아니라니까요. 내 속에 완전히 육이, 육이 지배하는 영적 상태니까 그거를 변화시키려고 하시는 거예요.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의 영적 상태를 뒤집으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증거를 보고 찾아온 게 아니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예수 믿는다 라고 하는 것은 잘되고 복받고 성공하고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고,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고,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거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건강에도 괜찮고 병들어도 상관없는, 부유해도 괜찮고 가난해도 심지어 상관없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고 행복하고 만족할 수 있는, 정말 복음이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구나. 정말 복음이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면 좋지만 응답 대신에 고난이 와도 괜찮고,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면 감사하지만 축복 대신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오면 어떻겠습니까? 상관없습니다. 왜? 왜? 이미 그리스도로 우리는 다 받았고 임마누엘 자체가 모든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이미 우리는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날 동안에 건강 주시면 건강 가지고 복음 전하고, 질병이 오면 질병 중에라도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행복하면서 그 시간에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것을 체험하는, 예수 믿고 초대교회 사람들은 전부 핍박당하고 환난당하고 심지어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망한 겁니까? 세상 말로 무슨 개죽음입니까? 아닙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은 하나님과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와 보좌의 영광을 보면서 성령 충만한 상태로 그들을 용서하는 기도하면서 인생을 마무리했는데, 뭐 오래 산다고 복입니까? 많이 먹는다고 복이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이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불교도 종교지만, 생명이 없는 종교지만 진짜 제대로 불교 믿는 스님이 그런 글을 썼더라고요. 효암 스님입니까? 제가 정확한 이름 모르겠는데 그 스님이 쓴 칼럼 제목이 뭔지 아세요? 이 복에 환장한 불교인들아. 그게 칼럼 제목이에요. 이 복에 환장한 불교인들아, 너희들이 스승으로 섬기는 석가모니는 원래 왕자였잖아요. 모든 부와 기와 명예를 다 버리고 고행의 길로 수행의 길로 들어가서 모든 욕심을 버리고 어, 진리에 이르렀거늘 너희들은 그 너희들의 스승이 버린 그 복을 지금도 구하고 있구나. 이 복에 환장한 불교인들아. 기복 신앙에 병들어버린 내 민족의 이 불교를 치유하기 위해서라면 천만 명의 불교인이 백 명으로 주는 한이 있더라도 이 싸움은 싸워야 되고 가치 있는 싸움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진짜 불교는 마음을 비우는 거잖아요. 불교도 욕심 아니거든요. 무아지경, 완전히 내가 사라지는 상태를 지향하는 게 불교인데, 그 사라진 다음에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이제 영적인 문제가 오니까 그게 문제인데, 심지어 저는요, 이 복에 환장한 기독교인들아, 저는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거늘 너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고 지금도 성령으로 너희와 함께 하시거늘 뭘 그렇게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금식하고 철야하고 고함 지르고 떼를 쓰느냐, 이 복에 환장한 기독교인들아. 그렇게 해야 될 판. 큰 교회, 목사님들이 큰 교회를 짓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어? 중직자들이 막 대단한 성공을 이루면 그게 복입니까? 아닙니다. 그때라도 예수 생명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요. 아니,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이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하고 우리 직장에 임하고 지금 복음 없이 무너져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혹시 지난주 뉴스 보셨어요? 제가 실명을 밝히기는 좀 그렇지만 십 년 동안 숨어 지내던 어떤 유명한 사극 배우가 고백을 했잖아요. 십 년 전에 자기 부인이 세 자녀 데리고 바람 쐬러 갔다 오겠다면서 나갔는데 소식이 없어 십 일 만에 발견됐는데 자녀가 죽어버린 거예요. 알고 보니까 자기 부인이 자녀 세 명을 죽여고 어 이제 그게 발견이 됐는데 얼마나 충격이 되겠습니까? 뭐 언론이 함부로 쓰기도 하지만 그 여자가 뭐 돈을 빌려서 갚지 못해서 스트레스를 받다가 뭐 모텔에 가서 애들하고 있는데 애들이 싸워가지고 그냥 베개로 숨을 막고서 이렇게 죽였다는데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이 배우가요, 인터뷰하면서 계속 우는 거예요. 계속 그래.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자, 그래서 세상에는 이해할 수 없는 영적인 문제로 병들어가고 무너져가고 죽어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지난 주간에도 자녀의 정신 문제 때문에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찾아간 곳이 또 있었거든요. 그저께도 어 지금 미국에서 호주에서 국제전화 와가지고 자녀의 이 정신 문제, 자기 친척의 정신 문제 도와달라. 너무 많아요. 좋은 집에 많은 부와 명예를 누리면서 정신 문제 오면 뭐 하겠습니까? 영적 문제 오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복음에 집중하시기 바라고, 교회 다니는 거는 예배 다니고 복 받고 그런 거 아닙니다. 예수 생명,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보좌의 축복으로, 보좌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여러분 가문도 살리시기 바라고 직장도 살리시기 바라고 많은 후대와 세계 살리는 그런 축복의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예배 성공하시기 바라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영의 생명, 영원한 영의 양식, 영적인 떡, 영적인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최고로 누리는 축복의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또 육에 사로잡힌 종교인들이 구하는 그 육신의 생명, 육신의 떡이 아닌 영원한 생명, 영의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영원한 축복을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주님을 찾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배하는 까닭은 무엇이며 내가 신앙생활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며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이분들 때문에 가정에, 직장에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옵시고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